단계별로 풀어보기에 집합과 맵에 대칭 차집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 B가 있다. 이때 두 집합의 대칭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대칭 차집합 선생님 모르겠어요. 선생님도 몰라요. 문제 끝까지 읽어보셔야 됩니다. 읽어보고도 이해가 안 되면은 구글에 찾아보면은 이런 수학적인 정의가 맞는 정의라고 하면 다 나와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되는데요. 두 집합 A와 B가 있었을 때 A 빼기와 B, B 빼기 A의 합집합을 A와 B의 대칭 차집합이라고 한다. 여전히 무슨 <laughs> 말인지 모르겠어요. 당연한 거예요. 예를 들어 A가 이렇게 이, 사, 일, 이, 사라는 집합이 있고요. B에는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되어 있는 집합인데요. A 빼기 B 하면 아, 여기 공통된 부분은 빼고 이게 일만 남네요. B 빼기 A는요. 어, 이, 사가 빠지니까 삼, 오, 육 이렇게 남네요. 그러니까 하나는 하나의 원소가 남고요. 하나는 세 개의 원소가 남으니까 두 개 일 더하기 삼을 해서 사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예제 입력을 보면은 숫자 맨 처음 두 개가 입력이 되었고요. 세 줄에 걸쳐서 입력이 되어 있는데요. 입력을 한번 잘 보자고요. 첫째 줄에는 A 집합 원소의 개수와 B 집합 원소의 개수가 빈칸을 사이로 두고 출력이 되어, 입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집합은 세 개의 원소가 들어올 거고요. 두 번째 집합은 다섯 개가 들어온다는 거죠. 둘째 줄은 A 집합의 원소가 들어가져 있고요. 둘, 두 번째 집합의 원소들이 들어가져 있죠. 출력은 첫 번째 줄에 대칭 차집합의 원소를 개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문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선생님이 이 집합, 우리가 파이썬에서 하는 세트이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일, 이, 삼, 사, 오가 들어가져 있는 세트입니다. 그리고 B는 이렇게 선생님 리스트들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뭔가 편안하기 때문에 리스트를 이렇게 세트으로 바꾼 걸 했는데, 어, A에서 B를 빼면은 사, 오 이렇게 빼기가 선생님 되나요? 해보면 되는 거죠. 사, 오, 육, 칠인데 사, 오가 빼면은 얘는 일, 이, 삼만 갖고 있는, 어, 출력값이 출력이 되어야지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요. 아, 맞아. 일, 이, 삼만 남아있어요. 오, 너무 쉬워지지 않았나요? 우리 그냥 A 빼기 B하고 <laughs> B 빼기 A에서 그거에 어, 길이만큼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입력값은 제대로 받으셔야지 되겠죠? 이거는 데이터 구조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알고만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A하고 B하고요. 왜 엔엠이라고 할까요? N하고 M하고요. 각 집합의 개수들을 입력을 받아야지 되니까 어 틀렸다. map int int 하고 import하고 괄호 꼭 쓰셔야지 되고요. split하고 쓰셔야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A 집합에 대한 정보가 오는데 각자 거기 있는 것들이 숫자로 굳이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문자열 이, 삼에서 문자열 이, 삼 빼는 거 뭐 똑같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안 하고요. 인풋을 받은 것을 set 형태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print a라고 하시고요. 아, split은 해야지 된다. 왜냐하면 한 줄에 여러 개가 나오니까요. split 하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어, 뭐 삼, 사 하고요. 일, 이, 삼 이렇게 하면 어, 일, 삼, 이 그 순서는 set은 순서는 상관이 없거든요. 일, 삼, 이가 잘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고요. B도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받은 것을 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맨 처음 A 빼기 B를 한 것에 이 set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set이 되고 보여드릴까요? 어, 보여드릴게요. 어, 프린트 하면요. 자, 저장하고요. 첫 번째 삼, 사 하고요. 첫 번째는 일, 이, 삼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삼, 사, 오 이렇게 갖고 있게끔 해보겠습니다. 그럼 A에서 B를 뺀 거니까 이, 삼이 빠진 상태에서 일만 남죠. 얘는 int로 바꾸지, 바꿔도 돼요. 바꿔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문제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러면 요거의 길이 더하기, 길이 더하기 len of B 빼기 A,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죠. 선생님이 그대로 코드를 복사해서요. 제출. 정답입니다.